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오늘 10월 21일 아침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어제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파일코인 mainnet이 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3년 동안 지금 파일코인에서 어떤 행적들을 가지고 왔고 지금까지 어떤 스토리 그리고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쭉 재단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유의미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전에 지금 10월 staking 많이 지금 신청해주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빨리 하셔야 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 이제 10일 정도 지나면 11월이에요. 그럼 11월, 그 다음에 12월, 그 다음에 1월, 그 다음에 2월. 저희가 이자를 2월 달에 변경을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이자율이 변경이 되는데 지금 보게 되시면 1000개 기준으로 35%잖아요. 근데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알고 있는 확실한 건 뭐냐면 일단 무조건 10% 이상 이자율이 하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15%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한 개 블록을 잡을 때 제네시스 블록이 28개, 29개였거든요. 28개, 29개 언저리였는데 지금은 한 블록 잡았을 때 파일코인이 지금 11개 나옵니다. 예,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물론 1년에 8.3%씩 줄어드는 게 맞는데 그 재단 물량도 조금 조금씩 풀리면서 해가지고 8.3%가 아니고 이거보다 조금 더 퍼센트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저희도 1년에 한 번씩 이자율이 변경이 되는데 1000개 기준으로 35%가 아니고 아마 제 생각이에요. 확실하진 않지만 25% 혹은 20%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10% 이상은 무조건 이자율이 감소가 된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11월, 12월, 1월, 2월 정도에 여러분들이 조금 해놓으면 이 정도 좀 높은 이율, 그거보다는 조금 더 높은 이율, 한 달 차이로 내가 10%가 떨어지면 10% 크잖아요, 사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5,000개 기준으로 40%고요. 10,000개 기준으로 45%. 근데 만약에 10%씩 떨어진다고 하면 5,000개 기준으로는 30, 그 다음에 10,000개 기준으로는 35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이게 큰 상관이 없는 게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만약에 이제 1000개를 하셨으면 1350개잖아요. 1350개를 받은 거니까 여기서 만약에 그 10%가 떨어져서 25% 받는다고 하더라도 작년에 받아놓은 이자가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큰 하락 포인트는 없다. 근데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10월 16일부터 31일까지 모집을 해서 11월 1일 날 계약을 합니다. 8개월짜리 12개월 프로젝트인데 이자는 8개월차부터 11개월차까지 4개월이 지급이 돼요. 예를 들어서 1000개 맡겼다. 그럼 87.5개씩 4개월, 그리고 마지막에 1000개가 지급되는 이런 방식이다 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메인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날의 인터넷은 대체로 중앙 집중화되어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데이터가 소수의 강력한 회사의 손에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2022년도 파일코인 재단에 따르면 미국인 중 65%는 자신이 웹사이트 및 회사와 공유하는 정보가 사용되는 방식을 통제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2020년부터 개발자 스토리지 제공업체, 스토리지 클라이언트 및 기타 네트워크 참가자로서 구성된 파일코인의 개방형 생태계는 세계 최대의 분산형 스토리지 네트워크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이 저장 스토리지 분야에서는 그냥 거의 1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일코인이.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아직 갈 길이 좀 멀다. 그 부분은 분명 있다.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양의 데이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파일코인 네트워크의 저장 용량은 10엑비바이트 이상입니다. 3300개 이상의 스토리지 제공 업체가 현재 있습니다. 스토리지 제공 업체는 SP라고 얘기를 하고 다른 말로는 채굴 업체입니다. 채굴 업체. 근데 이제 우리는 채굴을 하지 않고 데이터를 저장을 하기 때문에 storage provider라는 이야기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6 엑비바이트의 데이터가 네트워크에 저장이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 기업 데이터입니다. 생각보다 기업 데이터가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고 지금 파일코인 플러스를 통해서 계속 기업 데이터를 장려를 하고 있습니다. 5천만 건 이상의 transaction 거래가 일어났고요. 1억 3,040만의 NFT가 현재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 사실 어마어마해요. NFT의 메타데이터라고 하죠. 이 메타데이터는 거의 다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현재 저장을 하고 있고 NFT.storage에도 저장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력한 생태계 모멘텀이라고 되어 있고 GitHub에 현재 14,700명의 개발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개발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장점은 정말 많은 아이디어가 나온다. 단점은 느리다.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이 분명 존재를 한다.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장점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3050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현재 소화를 했고요. 450개 이상의 조직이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커요. 지금 파일코인 큰 레이어 1에 지금 수많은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레이어 1에 레이어 2, 레이어 3까지 만들어지는 거 보면 파일코인도 앞으로의 방향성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UC 버클리에서도 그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있고 많은 업체에서 데이터를 지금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GenRAIT는 파일코인을 활용해서 중요한 유전체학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진짜 많은 데이터가 큰 데이터 그리고 유명한 업체들이만 이렇게 이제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유의미한 내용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네트워크의 다음 단계, 인류가 2011년까지 1제타바이트의 데이터를 생성하는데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홀론 글로벌 인베스트먼트는 2040년까지 인간이 75,000 제타바이트의 데이터를 생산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이렇게 그 큰 양이라고 하면 이제 AI도 당연히 포함이 될 거고, 지금 이 클라우드 시장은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매년 30% 이상의 그 성장률을 보이는 게 바로 클라우드 회사예요. 예, 대단하죠. 그래서 그 부분을 봤었을 때는 아마도 이 파일코인의 미래도 굉장히 밝지 않나. 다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 데이터가 인공지능과 컴퓨팅의 발전을 촉진하면서 분산형 스토리지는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보다 공평하고 안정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게 파일코인 플러스입니다. 대용량 데이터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래가 좀 괜찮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고, 그리고 가장 큰 이슈였죠. 파일코인 가상머신. 파일코인 가격이 변동이 없다가 그나마 파일코인 가상머신을 통해서 갑자기 100%, 150% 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지난봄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버추얼 머신이 출시되어 네트워크가 개방형 데이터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고유한 위치에 있는 레이어 1으로 굳건해졌습니다. 데이터 AI 및 컴퓨팅을 통해 파일코인 가상머신은 더 많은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검색 시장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현재 검색 시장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오픈이 되어 있는데 엄청나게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왜냐면 기업의 데이터를 받고 저장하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2022년도에 출시된 파일코인을 기반으로 구축된 분산형 CDN 컨텐츠 딜리버리 네트워크인 프로젝트 사턴은 CDN 시장의 민주화를 목표로 합니다. 불과 1년 만에 사턴은 전 세계적으로 4,800개 이상의 POP를 확보했으며 매일 4억 7,800만 건의 요청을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턴 프로그램이 우리가 얘기를 하는 파일코인의 보상 중에 가장 큰 검색 보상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근데 이게 조금만 더 활성화가 되어야 되고, 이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야 한다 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데이터에 대한 컴퓨팅, 바칼라우가 업데이트가 됐고, 행성 간 합의 이런 부분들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버넌스 프로그램이 파일코인은 좀 잘 돼 있어요. 거버넌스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FIP로 시작하는 그 어떤 문제가 생기잖아요. 문제가 생기면 이 GitHub에서 이 문제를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개선을 하자. 그래서 제시를 하고 개선을 하고, 근데 이거를 개인이 하는 게 아니에요. 파일코인 뭐 재단, 뭐 예를 들어 후안베넷이 하는 게 아니고 거버넌스를 통해서 투표라는 걸 합니다. 투표를 통해서 그 투표에서 그 과반수가 넘으면 그걸 이제 변경을 하는 거고 보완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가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분명 시간은 분명 조금 걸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지금 25일이 아직 안 됐잖아요. 지금 21일이고 25일이 돼야 딱 3주년이 돼요. 제네시스 블록이 나온 게 바로 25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한 4일 뒤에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기념으로 파일코인 파운데이션 스웩 스토어에서 10% 할인이 있다. 이런 거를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78불, 한 10만원 정도 되는데 여기에 파일코인이 딱 적혀 있네요. 신발이랑 가방이 생각보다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할까 좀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귀여운 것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주소 제가 복사를 해서 링크에 남겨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